김학수 어학원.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문법을 살펴볼 건데요. 뭘 볼 거냐면 what이죠, what. What인데 actual test, 실제 문제에 나왔던 문제들을 살펴볼 겁니다. 자, 나는 믿는다 모든 것을. 자, 명사가 있죠. 그럼 what을 쓰면 돼요, 안 돼요? 이게 something, anything, nothing으로 끝난 말은 관계대명사 that만 써야 돼요. which 쓰면 안 돼요. 오케이? 그가 말한 모든 것을 믿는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나는 줄 수 없다. 너에게 네가 원하는 것이니까 이렇게 되고, 너는 원한다의 목적어가 없어요. 문장이 불완전하기 때문에 what이 되는 거죠. That은 완전한 문장일 때만 쓴다 그랬죠. 접속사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이제 what과 that을 고르는 문제가 일단 나왔었고요. 그는 어떤 것도 말하지 않았다. 중요한. 그럼 앞에 명사가 있죠. 그러면 that만 써야 되죠. 이해가죠? 또 thing인데 the only가 붙었죠. 이렇게 the only, the very, the same 이런 게 오게 되면 관계대명사 that만 써야 돼요. 명사가 왔다는 얘기는 수식하는 형용사절이 와야 된다는 겁니다. Who나 which나 that절은 형용사절이 되는데 what절은 명사절이에요. 명사절. 그래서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명사가 있으니까 당연히 얘가 안 되고 형용사절이 와야 되죠. 내가 잊은 것은 배터리였다. 열린 마음은 우리가 정말로 필요한 것이다. 우리의 사회를 위해서. 우리가 정말로 필요로 하다. 목적어 없죠? 불완전한 문장 같죠? What이 되는 거죠. 나는 너에게 줄 수 없다. 네가 원하는 것을. 목적 없죠? What이죠. 나는 믿는다. 모든 것. 그녀가 말한 모든 것. 앞에 명사가 있죠? That이죠. 너가 나에게 말한 것은 incredible, 놀라웠다. 이렇게 되거든요. 너가 나에게 말한 것이니까 얘도 선행사가 없으니까 안 되고. 이렇게 that과 what을 고르는 문제 유형이 하나 나오고, 그 다음 문제는요. 용법을 고르는 건데요. 골라봐요. 네가 해야만 하는 것은 모든 것을 체크하는 것이다. 그럼 네가 해야만 하는 것이니까 관계대명사죠. 의문사 아니죠. 좋아요. 관계대명사인 걸 알았어요. 관계대명사. 그럼 해석해봐요. 이것은 우리가 찾고 있는 것이다니까 관계대명사죠. 그렇죠? 좋아. 내가 그녀한테 하라고 요청하는 것은이니까 많지가 않다가 되겠죠. 그렇죠? 많지가 않다. 것이네요. 그러니까 관계대명사고요. 너에게 여기서 발생한 것은 영원한 것이다. 이렇게 되겠죠? 관계대명사고요. 그 영화는 우리가 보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다. 것이니까 관계대명사겠죠. 그렇죠? 나는 그에게 물어봤다. 물어봤다 해서 이미 힌트가 나오죠? 무슨 종류의 스포츠를 그가 좋아하는지. 무슨 종류. 명사를 수식하는 의문 형용사. 의문사죠. 의문 형용사, 의문사. 이해가요? 네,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답은 용법이 아닌 것이니까 5번이 되겠죠. 이해가요? 자, 첫 번째 장면에서 깨진 것.
관계대명사죠. 첫 번째 장면에서 깨진 것은 고쳐졌다. Right away 숙어죠. 바로, 바로 고쳐졌다. 다음 장면에서. 그러면 이것이 내가 하기를 원하는 것이, 내가 하기를 좋아하지 않는 것이다죠. 관계대명사고. 자, 요거는 이제 좀 넘어갔다 설명하고요. 자, this is입니다. 이것은 내가 주문한 것이 아니다. 것이죠? 나는 이해할 수 없다. 그녀가 말하는 것을. 이것은 똑같다. 내가 원하는 것과 것이죠. 얘가 답이겠죠, 당연히. 해석은 어떻게 되냐면 나는 모른다. 그 상황이 무엇에 관한 것인지. 그래서 무엇이라고 해석이 돼요. 전치사 about의 목적어로 what을 갖다 놓고 해석해야 돼요. 무엇에 관한 것인지 모른다. 여기 있다가 나간 거니까. 오케이? 그래서 해석으로 것이냐 무엇이냐로 문제가 다 풀립니다, 실제로. 자, 그 다음 여기서도 보시면 나는 최고의 파티를 가졌다. 내 친구 덕분에. 그리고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얻었다. 내 생일을 위해서. 것이니까 관계대명사죠. 그 다음에 네가 해야만 하는 것은 체크하는 거다. 모든 것을. 네가 너의 집을 떠나기 전에 뭐뭐 하는 것이죠. 그 다음 나 미안합니다. 그러나 나는 체크하는 게 필요합니다. 네가 가지고 있는 것을 나에게 보여주세요. 내 주머니에 네가 가지고 있는 것을 해석하세요. 너 아냐 저 소녀? 그 여자는 그 소녀이다. 탐이 데이트하고 있는. 나는 모르겠다. 그녀의 이름이 그렇죠. 무엇이라고 해석되니까 얘는 의문사가 되겠네요. 의문사. 오케이? 지난주에 사고가 발생했을 때 로버트는 말했다. 모든 사람이 그가 말할 거라고 예상했던 것을 것이 되죠. 관계대명사가 되겠죠. 이렇게 푸시면 어렵지가 않죠. 그죠? 해석만 되시면 that과 what을 구별하는 게 어렵지 않습니다. 나에게 보여줘라. 네가 가지고 있는 것을 너의 가방에. 네가 가지고 있는 것이죠. 관계대명사네요. 나에게 줘라. 내가 요청한 것을. 자, 무엇이라고 해석되네요. 그래, 안 그래요? 무엇을 너는 원하니 너의 생일에? 의문사네요. 그쵸? 나는 알기를 원합니다. 그가 what time, 몇 시에 올지 의문 형용사, 의문사죠. 이것은 정확히 그녀가 가지기를 원하는 것이다. 관계대명사죠. 요거는 감탄문을 만드는 what이죠. 그쵸? 감탄문의 what, 감탄문의 what이 되겠죠. 그래서 너의 백에 네가 가지고 있는 거 두 개 고르라 그랬어요. 것을 두 개 고르면 되니까 얘하고 얘가 나오네요. 그쵸? 14가 나오네요. 14. 여섯 번째. 나는 얻었다. 내가 크리스마스를 위해서 내가 원하는 것. 또 내가 필요한 것은 마실 어떤 것이다. 이 책은 내가 어제 샀던 것이다. 네가 해야만 하는 것은 모든 것을 체크하는 것이다. 나는 나라한테 말했다. 내일까지 내가 그녀의 책을 내가 돌려줄 것이라고. 뒷문장이 완전해요, 불완전해요?
나는 돌려줄 거다. 그녀의 책을 내일까지. 완전하죠. 주어 동사 목적 완전한 문장을 했으니까 what이야 that이야. That 접속사 that을 써야 되는 거죠. 맞아요? 뭐뭐 하는 것은 맞지만 뒷문장이 완전하기 때문에 접속사 that을 써야 된다라는 포인트가 나온 거죠. 이해갔어요? 이렇게 푸시면 해석으로 어렵지 않아요. 이것이 내가 원하는 것이다. 이것이 네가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것이니? 자, 의문문이죠. 무엇을 너는 좋아하지 않니? 그 영화에 대해서. 무엇? 의문사네요. 그쵸? 그래서 내가 필요로 하는 것은 단지 어떤 것이다. 마실 것. 내가 좋아하지 않는 것은 특별한 효과, 특수 효과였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요것만 의문사인 걸 알 수 있겠죠. 하나도 안 어렵죠? 네, 이렇게 풀면 돼요. 자, 나는 물었다. 이미 힌트가 나오죠? 그가 거기에 있었는지. 전치사 뒤에다 what을 넣어놓고 했어요. 무엇을 위해서. 무엇이라고 해석되죠. 맞아요? 의문사네요. 무엇을 위해서 그가 거기에 있었는지. 왜 너는 먹지 않았냐? 내가 너를 위해서 요리한 것을. 그들은 가져갔다. 그 소녀가 가지고 있는 것을. 운반하고 있는 것을. 맞아요? 정크푸드는 뚱뚱한 사람이 먹지 말아야만 하는 것이다. 그 선물은 완전히 다르다. 그가 생각했던 것과 다르다. 것이죠. what 나왔죠. 무엇, 의문사 나왔죠? 해석 연습이야, 결국은. 자, 인터넷은 만든다. 그것을, 요거 가목적어죠. 가목적어. 요건 진목적어죠. 그것을 쉽게 만들어. 그것이 이것이죠. 공유하는 것을 쉽게 만들어. 그들이 찾은 것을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는 것을 쉽게 만든다. 온라인에서. 그래서 그들이 찾은 것이니까 관계대명사죠. 그렇죠? 나는 모른다. 무엇을 입어야 될지 소풍에. 어? 무엇이라고 의문사 나왔네요. 바로 맞아요? 의문사 나왔고요. 자, 어떤 색깔의 셔츠를 네가 입는가는 중요하지 않다. 이거 의문사죠. 의문 형용사죠. 자, 내가 알도록 해줘야 돼. 뉴욕의 날씨가 여기 like what? 무엇과 같은지. 무엇? 의문사죠. 의문사. 어? 무엇과 같은지. 감탄문의 what? 맞아요? 참으로 이쁜 소녀다. 나는 결코 본 적이 없다. 그렇게 이쁜 소녀는 얼마나 이쁘길래. 적어라. 네가 원하는 것을, 응? 네가 갖기를 원하는 것을 너의 생일에 이렇게 되겠죠. have의 목적어 없죠. 불완전한 문장이고 뭐뭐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것이니까 같은 걸 찾으라고 했으니까 다음 몇 번? 5번이네요. 맞아요? 감탄문에 what이 있는데 감탄문은 그냥 느낌표만 보면 알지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뭐 구별 안 해도 보면 알아. 그냥 엉덩이만 보면 알아요. 알았어요? 자, 이것은 내가 어제 산 것이다. 오케이? 무슨 실수? 의문 형용사죠? 무슨 실수를 너는 찾았니? 자, 무엇이 이상하니? 의문사죠? 응. 무엇이 발생했니? 다음에. 자, 무엇이 깨졌니가 아니고 첫 번째 장면에서 깨진 것이 고쳐졌다. 바로 다음 문장에서. 그것이 무엇이니? 이렇게 되겠죠? 예, 그래서 것을 찾으니까 얘밖에 없죠. 답 나와요? 안 나와요? 너무나 쉽죠? 예, 배우면 모든 게 쉽고 안 배우면 어려운 거예요. 또 다른 재미있는 방법이 있다. 뭐죠? 실수를 찾는 것. 영화에서 보여진 뭘까요? 영화에서 보여진 실수겠죠. 그럼 영화에서 보여진 실수니까 명사가 있네요. 그럼 what 쓰면 돼요? 안 돼요? what은 것이니까 안 되잖아. that이나 which 써야 되겠죠? 게다가 인터넷 덕분에 그들은 시킨다. 다른 사람이 알도록 그들이 쉽게 실수를 찾는다. 뭐 써야 될까요? 게다가 인터넷 덕분에 그들은 시킨다. 다른 사람이 알도록 그들이 쉽게 인터넷을 찾는다는 거예요. 그들이 실수를 쉽게 찾는다. 완전하죠? 주어 동사 목적 완전하죠? 그러니까 that 써야 되겠죠. 그러나 이거는 뭐 본문이니까 첫 번째 장면에서 깨진 것은 바로 고쳐졌다. 다음 장면에서 이렇게 되겠죠? 네, 어렵지 않고요. 그런데 너무 안 어렵죠? 그래서 관계대명사 what은 것으로 해석된다. 의문사는 무엇 또는 의문 형용사 무슨, 또 감탄문에 what도 있다. 감탄문 엉덩이 보면 안다. 맞아요? 이렇게 what을 실제적으로 고르는 문제를 해봤습니다. 네.